안녕하세요. 충북 시니어 유튜버 이병우입니다. 오늘은 충북 청주시 상당구 미원면에 자리 잡고 있는 미동산 수목원을 소개하겠습니다. 미동산 수목원은 이천일 년 오월 사일 개원했으며 총 면적 구십사만 이천 평 안에 선진 임업 기술의 연구개발 및 보급, 임업 생산성 향상과 산림환경 보존, 신품종 개발, 각종 수목과 야생초, 화류 전시 및 희귀, 멸종위기 야생동식물의 보존 및 증식, 생태교육 등등의 목적으로 조성되었다고 합니다. 산림과학 박물관 임업의 과거와 현재를 한 곳에서 감상할 수가 있으며 사람과 숲이 어우러져 함께 살아가는 미래 자연환경을 가꾸기 위한 열린 학습장이랍니다. 여러분도 볼거리, 즐길거리, 체험 학습도 할 수 있는 미동산 수목원에 오셔서 멋진 추억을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